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 토줌마 인사드려요. 반가워요, 여러분. 아, 어제 경기는 다 역배데이였네요. 원주 디비 빼고. 아, 어제 분석하면서 정말 어렵다 했는데 역시 역배데이였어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려야 되는데 어제 어, 아, 솔직히 어제 케이티 소닉붐은 아, 난 진짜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어, 창원 엘지 경기를 봤거든요. 어, 진짜 삼 세트까지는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틀다가 깜짝 놀랐어요. 와, 저게 뭐야? 웬일이야? <laughs> 아니, 어쩌면 저럴 수가 있어. 저거 조작 아니야? 막 이러면서 욕을 하면서 봤어요. 정말. 하지만 속은 시원하더라고요. 음, 뭐, 그렇다고 뭐 엄청 심하게 욕은 안 해요, 저는. 음, 욕해봤자 이렇게 숫자만 들어가지, 그렇게 막 이렇게 욕을 안 한답니다. 그래도 어제 스트레스도 풀렸고, 살짝 스트레스도 쌓이는 그런 <laughs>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도 저처럼 즐겁게, 음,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음, 경기는 재밌었는데, 음, 어제 케이티 소닉붐 경기가 조금 거시기 했다는 거, 음, 그랬습니다. 자, 오늘 보니까 농구 세 경기, 배구 두 경기 있네요. 오늘도 분석 제가 너무 초반에 너무 쓸데없는 소리 때문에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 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에스케이 대 안양 정관장 상대 전적 보니까 육 승 사 패로 서울 에스케이가 우세해요. 이번 시즌 세 경기를 했는데 모두 서울 에스케이가 승리했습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십 연승 중이고요. 안양 정관장은 일 연패 중이에요. 과연 서울 에스케이를 연패를 끊을 팀은 어느 팀일까요? 서울 에스케이는 마지막 경기를 오일날 하고 안양 정관장은 사일날 했어요. 아, 그리고 김선형 선수, 서울 에스케이 선수 무릎 부상으로 오늘 결장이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서울 에스케이가 자밀워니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음, 든든하게 승리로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는 서울 에스케이 승의 언더로 갔습니다. 부산 케이씨씨 대 고양소노 상대 전적 보니까 육 승 사 패로 부산 케이씨씨가 우세해요. 이번 시즌 세 경기를 했는데 이 승 일 패로 부산 케이씨씨가 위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아, 이 팀 같은 경우는 고양 소노는 일 연패, 부산 케이씨씨는 삼 연패, 부산 케이씨씨는 마지막 경기를 삼 일날 했고 고양 소노는 오 일날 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게 이정현 선수가 복귀했다는 거 고양 소노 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아, 그래서 이 두 팀 경기를 보면 조금 어렵더라고요. 음, 솔직히 부산 케이씨씨는 역배를 받으면 정말 잘하는 팀이거든요. 솔직히 정배를 받으면 살짝 불안하다 할 정도로 댓글에도 그런 게 많더라고요. 부산 케이씨씨는 역배 받을 때만 가야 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조금 역배에 강한 <laughs> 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경기를 봤을 때는 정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점수도 봤는데 고양 소노랑 했을 때 점수차가 그렇게 크지 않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음, 이 경기 역배 갑니다. <laughs> 고양 소노 승에 언더 가겠습니다. 가감해야죠. 그죠? <laughs> 근데 이거는 솔직히 조금 자신이 없어요. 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창원 엘지 대 울산 모비스 상대 전적 보니까 육 승 사 패로 창원 엘지가 우세해요. 이번 시즌 세 경기를 했는데 이 승 일 패로 창원 엘지가 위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창원 엘지는 이 연패, 울산 모비스는 삼 연승. 어제 경기를 했죠. 여러분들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제 창원 엘지의 아센마리아 선수 부상에서 복귀하고 음, 아직 몸 상태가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자유투, 원래 이 선수가 조금 자유투에서는 정확도가 살짝 불안하긴 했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어제는 자유투 정말 빵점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언더가 나왔지만, 그리고 패배의 요인도 그거에 있었지만, 어, 제가 어제 창원 엘지가 진다고는 했지만 정말 조금 너무 어이없지 않았나. 그래서 오늘은 조금 각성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울산 모비스는 또 반대로 초반에는 엄청 못했거든요. 근데 와, 사 쿼터에서 미쳤더라고요. 케이티 소닉붐을 어떻게 그렇게 이겼을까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두 팀 다 충격을 준 두 팀이기 때문에 음, 저는 아, 이 팀도 이 경기도 엄청 고민이 많았는데 저는 그래도 창원 엘지가 설마 홈 경기 또 패할까요? 그래서 저는 창원 엘지 승의 오바로 갔습니다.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상대 전적 보니까 사 승 육 패로 현대캐피탈이 우세해요. 이번 시즌 네 경기를 했는데 모두 삼성화재가 이겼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삼성화재는 일 패, 현대캐피탈은 사 연승 중. 와, 어떻게 감독이 사퇴했는데 더 팀이 강해질 수 있을까요?
정말 의문이 가는 팀이에요. 그래서 사 연승 중인데 과연 이 팀의 연승을 또 어느 팀이 깰까요? 그래서 제가 이 두 팀 경기는 보면 음, 상대 전적도 해서 보면 솔직히 박빙의 경기를 하는 팀인데 그래도 삼성화재가 홈에서는 나름 하는 팀이기 때문에 삼성화재 승의 오바로 갔습니다. 페퍼저축 대 흥국생명, 상대 전적 보면 일 승 구 패로 흥국생명이 우세해요. 이번 시즌 세 경기를 했는데 모두 흥국생명이 승리했습니다. 상대전을 보면 여러분들 점수를 보면 아시겠는데 페퍼저축이 흥국생명한테 홈에서는 강해요. 원정에서는 삼 대 영으로 패하는데 홈에서는 삼 대 일, 삼 대 이로 패할 정도로 음, 홈에서는 나름 흥국생명에게 강한 면이 있다는 거, 그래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경기는 흥국생명 승의 오바로 갔습니다. 저 오늘 이렇게 다섯 경기 분석해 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남은 주말 시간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아자아자 화이팅!